미국 경제에서 고용시장과 함께 두 버팀목 중 하나인 주택시장에서도 변화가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가격이 계속 오르고 모기지 이자율이 두 배로 급등한 여파로 주택 판매와 거래가 매달 감소하면서 팔려는 집들은 늘어나고 집값은 하락하기 시작한 것으로 악시오스가 보도했습니다. 아직 클로징은 하지 않았지만 계약에 서명한 통계로 미국 내에서 기존 주택 판매는 유월에 전달보다 팔 점 육 퍼센트, 전년보다는 무려 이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기존 주택 판매는 오 개월 연속으로 감소하고 있다고 전국 부동산인 협회가 집계했습니다. 이는 팬데믹 초기를 예외로 하고 평년만 계산해보면 이천십일 년 구월 일에 십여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유월에는 뜨거운 주택시장을 보여온 서부와 남부에서 낙폭이 커서 급속 냉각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의 기존 주택 판매는 전달보다는 십오 점 구 퍼센트, 전년보다는 삼십 점 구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남부 지역은 전달보다는 팔 점 구 퍼센트, 전년보다는 십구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동북부 지역은 전달보다는 육 점 칠 퍼센트, 전년보다는 십칠 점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중서부 지역의 경우 전달보다 삼 점 팔 퍼센트, 전년보다 십삼 점 사 퍼센트 감소해 미 전역에서 기존 주택 판매가 크게 줄어들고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대도시들의 주택가격이 중위가격으로 사십일만 달러까지 넘어선 데다가 모기지 이자율은 삼십 년 고정인 경우 오 점 오공 퍼센트 내지 육 퍼센트로 올 일월 삼 퍼센트보다 근 두 배나 급등하자 모기지 신청과 주택거래가 급감하는 결과를 빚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팔려고 나온 주택 재고가 예전 뜨거웠던 주택시장일수록 최근 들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텍사스 오스틴의 경우 팔려는 집들이 이백십팔 퍼센트나 급등했으며 아이다호 보이즈는 백칠십구 퍼센트, 애리조나 피닉스는 백오십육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주택거래가 냉각되고 팔려고 나온 집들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천정부지로 치솟던 집값도 떨어지기 시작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이다호 보이즈 지역에선 매물로 나와 있는 주택들 가운데 육십일 퍼센트나 유월에 매매 가격을 도중에 낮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축 주택의 이십 퍼센트는 유월 한 달 동안 분양가격을 하향 조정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아직도 집값이 계속 오를 것으로 보는 전문가들도 있지만 무디스는 올 연말까지 도시들의 집값이 오에서 십 퍼센트는 떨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김윤미입니다.